안녕하세요, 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이스탄불 생활 정보에 이어서 세계 삼 대 미식 국가라는 터키 이스탄불의 음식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여기 영상을 먼저 시청해주세요. 이스탄불은 크게 유럽 구시가지, 신시가지, 아시아지구로 나뉘는데요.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할까요? 카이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물소 우유를 천천히 오랜 시간 끓여서 만든 유제품으로 원유에 비해 소량만 만들어진다고 하는 아주 귀한 음식인데요. 백종원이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 소개한 바 있죠. 한국에서는 맛보기 힘들다고 해서 더더욱 기대감이 컸습니다. 일단 야외 테라스석으로 안내받았는데요. 그것만으로도 이미 유럽 유럽스러워서 기분이 좋아졌던 것 같아요. 저희는 카이막, 따뜻한 꿀우유, 그리고 메네멘이라고 하는 터키식 토마토 달걀 볶음을 주문했고요. 바게트가 기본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카이막은 아주 부드러운 우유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바게트에 카이막과 꿀을 적당히 얹어서 먹으면 정말 너무너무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백쌤이 천상의 맛이라고 표현한 게 대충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이날 이후로 마트에서 카이막을 따로 사서 매일 아침에 빵에 발라 먹을 정도로 아주 맛있었습니다. 한국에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꿀 우유는 그냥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놓은 맛입니다. 한국에서도 충분히 먹어볼 수 있는 그런 평범한 레시피였고요. 메네멘, 일명 토달볶 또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토마토 달걀 볶음이지만 좀 더 부드럽고 내용물이 잘게 잘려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스푸파 이후로 한국 사람들이 자주 왔었는지 사장님이 저희를 대하는 태도가 아주 능숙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카이막 둘, 꿀우유 둘, 메네멘 하나, 백사십오 리라 나왔고요. 하나로 만 천 원 정도 지출하였습니다. 아침을 잘 먹고 근처에 또 맛있는 빵집이 있다 그래서 들러봤는데요. 터키식 참깨 베이글인 시미트라는 빵인데요. 길거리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빵 종류 중 하나입니다. 저희가 방문한 곳은 화덕 옆에서 빵 굽는 걸 직접 볼 수 있고 갓 구운 빵도 그 자리에서 바로 구매가 가능해서 따뜻하고 촉촉한 빵을 맛보실 수 있어요. 솔직히 겉으로만 봤을 때는 되게 푸석푸석하고 퍽퍽할 거라 생각했는데 또 참깨라 그런지 너무 고소하고 빵 안쪽은 너무 폭신해서 놀랐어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고 또 먹고 싶을 정도였어요. 빵은 하나에 이 리라, 하나로 백오십 원. 엄청 저렴하죠. 터키가 빵이 진짜 저렴하고 또 맛있어요.
아야소피아 사원을 들렸다가 근처 구글 평점이 높은 걸 보고 방문했습니다. 저희는 아다나 케밥과 미트볼 스튜를 주문했는데요. 아다나 케밥은 꼬치 케밥이었는데 많이 타 있었고, 미트볼 스튜는 가지, 치즈, 토마토 조합은 좋았는데 간도 싱겁고 저한테 좀 느끼하더라고요. 근데 기본으로 나오는 빵과 후무스, 밥은 정말 맛있었어요. 다시 갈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다시 간다면 저는 메인 메뉴 말고 빵이랑 후무스만 먹을 거예요. 저희는 이때 날씨가 너무 더워서 맥주를 시켰는데 맥주가 시원해서 그나마 음식이 잘 포장된 것 같더라고요. 무엇보다 이스탄불에서 먹었던 음식 중에 가장 비쌌습니다. 아다나 케밥, 미트볼 스튜, 맥주 두 잔에 오백구십 리라, 한화로 사만 오천 원 정도 나왔어요. 비싸죠? 자, 이제 그럼 유럽 신시가지로 넘어가 볼까요? 저희는 숙소가 탁심광장 근처였기 때문에 신시가지에서 먹은 음식들이 가장 많은데요. 그중 크게 탁심, 카라쿄이, 베식타시 지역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숙소 도착 시간이 늦어서 급한 대로 구글에서 평이 좋은 곳을 찾아가 봤어요. 숙소 근처이긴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뒷골목에 있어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 일단 어찌어찌 들어가긴 했는데 좀 더 번화가로 찾아볼 걸 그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희는 그때 도착 직후여서 구글 번역기고 뭐고 그냥 사진만 보고 양갈비랑 치킨 케밥을 주문했어요. 근데 웬걸? 양갈비 먹는 순간 눈이 번쩍 뜨이는 거예요. 맥주랑 먹기 딱이었지만 콜라랑 먹었습니다. 같이 먹었던 치킨 케밥은 양갈비에 가려져서 사실 기억도 잘 안 나요. 너무너무 맛있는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저는 그때 멀미와 시차로 인해 해롱해롱하던 때라 마음껏 즐기지 못했어요. 만약에 다시 가게 된다면 정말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비록 번화가나 메인 스트리트에 위치한 가게는 아니지만 기회가 된다면 꼭 가보시길 바래요. 양갈비, 치킨 케밥, 콜라 두 개에 이백십오 리라, 한화로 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탄투니는 제가 보기엔 케밥이랑 비슷한데 탄투니라고 부르는 음식입니다. 고기를 볶을 때 나는 소리가 탄투니처럼 들려서 탄투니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지글지글 같은? 저희가 간 탄투니 음식점은 체인점이었는데요. 사장님으로 보이는 아저씨가 아주 환한 미소로 레몬즙을 짜고 계시죠. 그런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기존에 먹었던 케밥은 고기가 컸다면 탄투니는 아주 잘게 자른 고기를 볶아서 만든 거라 입이 작은 저에게도 찰떡이었습니다. 저희는 고기 말이 탄투니랑 닭 샌드위치 탄투니를 시켰는데 고기 말이가 진짜 맛있었어요. 간도 딱 맞았고 위에 살짝 레몬즙을 뿌려 먹으면 더 맛있고 같이 나온 고추 피클이랑 곁들여 먹으면 더 더 맛있어요. 오죽하면 그 자리에서 하나 더 시켰다는 거. 가격은 고기 말이 두 개, 치킨 샌드위치, 그리고 콜라 두 개에 백삼십사 리라, 한화로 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매일매일 케밥만 먹으니까 면 요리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날 다른 음식을 너무 많이 먹은 상태여서 사실 이때 제대로 즐기질 못했어요. 좀 눈치가 보였지만 파키스탄 볶음면 하나만 시켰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하나만 시키길 잘한 것 같더라고요. 치킨 계란 볶음면이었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면 자체는 조금 간이 덜 된 것 같았는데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짭짤하니 맛있었고요. 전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고 약간 카레 맛이 났어요. 무엇보다 오랜만에 면 요리를 먹어서 그거 자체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특이한 건 가게 내에 주방이 안 보였는데 다른 곳에서 음식을 만들어 오는 것 같았어요. 가게 내에서 와이파이 잘 터지고요. 사장님 영어 아주 잘하십니다. 파키스탄 누들 하나에 콜라 하나, 백십 리라 하나로 팔천이백 원 나왔어요. 말로만 듣던 고등어 케밥집에 가보았습니다. 상상만으로는 절대 맛있을 수 없는 이름이지만 생각외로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 먹고 싶습니다. 일단 고등어 가시를 엄청 잘 발라주시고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들어가는 야채랑 양념이랑 향신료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들은 바로는 갈라타 다리 근처에서 파는 고등어 케밥은 채소랑 레몬즙만 들어가서 좀 심심하다고 하는데 제가 간 가게는 부재료랑 향신료 조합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양도 푸짐했습니다. 진짜 강추예요. 고등어 케밥 두 개에 콜라 하나 백십오 리라 팔천오백 원으로 가격도 저렴합니다. 백쌤이 드셨던 홍합밥을 저희도 먹어봤습니다. 원래는 길거리에서 가볍게 먹는 음식이지만 그래도 저희는 위생상 조금이나마 깔끔할 것 같은 체인점을 선택했어요. 애초에 한 열 개쯤 먹었으면 자리에 앉아서 먹었을 텐데 저희는 처음에 몇 개를 먹을지 몰라서 그냥 서서 먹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직원분이 하나씩 레몬즙을 뿌려주는데 홍합 알이 그렇게 크지 않고 실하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어요. 아마 제철이 아니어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유독 제 홍합은 작고 밤피디 홍합은 컸습니다. 왜일까요? 맛은 약간 간장 베이스 같은 느낌에 간이 딱 맞았고 홍합이랑 밥이 이렇게 조화로운지 처음 알았어요. 크게 어려운 레시피가 아니어서 한국 가면 만들어 먹어봐도 괜찮겠다 싶을 정도? 짭조름하니 아주 맛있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 가격이 꽤 오른 것 같더라고요. 하나에 사 점 오 리라도 하나로 치면 삼백오십 원 정도인데 한 이십 개는 먹어야 배가 부를 것 같습니다. 바클라바는 터키의 대표 디저트로 터키는 디저트 부심이 엄청나다고 해요. 저희가 간 바클라바 전문점은 백팔십 년 전통의 장인집이라고 해서 더더욱 기대가 컸는데요. 페스츄리가 겹겹이 쌓여있는 바클라바가 대표 메뉴이고요. 너무너무 맛있는데 너무너무 달아요. 어떤 맛인지 대충 말씀을 드리자면 딸기가 얹어져 있지 않은 프렌치파이에 시럽을 엄청 부은 그런 맛이에요. 달아서 많이 먹기는 힘들고 저희는 종류별로 두 개씩 시켰는데 오히려 여러 가지 종류를 하나씩 시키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원래 단 걸 좋아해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싶은데 반피디는 많이 달다고 하더라고요. 바클라바 여섯 개와 차이티 두 잔 해서 백십 점 구 리라, 약 팔천오백 원 정도였습니다. 이스탄불을 돌아다니다 보면 마도라는 커피숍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영상에서만 보던 뜨거운 모래로 만드는 터키식 전통 커피를 먹어보고 싶었으나 아무리 찾아봐도 안 보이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마도에서 터키식 커피를 주문해 보았습니다. 일단 맛은 엄청 부드럽고 달콤하고 커피보다는 모카 같은 맛이었어요. 확실히 에스프레소에 비해서 훨씬 먹기 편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주문할 때 분명 설탕 없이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달더라고요. 주문 받으셨던 분이 잘못 알아들으셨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달아서 더 맛있었습니다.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커피를 다 마시고 커피잔을 휴지 위에 뒤집어서 커피 찌꺼기를 제거한 다음 잔에 남은 문양으로 운세를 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시도해봤거든요. 근데 실패했습니다. 커피가루가 생각보다 응집력이 세서 안 흘러내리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너무 맛있었고 다시 한번 먹어보고 싶은 커피였습니다. 가격은 아메리카노 한 잔, 터키식 커피 한 잔 해서 오십오 리라, 한화로 사천백 원 정도 합니다. 터키는 빵과 커피가 정말 저렴해요. 사실 백쌤이 방문했다는 되네르 케밥집에 방문했는데 하필 일요일이 쉬는 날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창 실망해 있다가 뭐 다른 거라도 먹자 싶어서 골목을 걷는데 어떤 잘생긴 청년이 붙잡아서 못 이기는 척 들어간 곳입니다. 터키식 조식인데요. 한상 차림으로 나와요. 올리브, 햄, 메네멘, 빵, 치즈, 차이티 등이 나오고요. 카이막도 조금 나옵니다. 저희는 생과일 오렌지 주스도 따로 시켰어요. 특별한 맛은 아니었지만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한 번에 맛보는 느낌이라 좋았는데요. 저는 이날 먹었던 빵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꽈배기에 설탕 안 뿌린 맛이었는데 진짜 겉에는 살짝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한데 그 촉촉한 정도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예요. 아직도 이 빵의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발요. 이백육십 리라 이만 원이었고요. 생각보다 많이 비싼 조식이었어요. 다시 다음날 되네르 케밥을 먹으러 다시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영업시간이 삼십 분 후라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구글에 이 케밥집이 두 개가 뜨는데 하나는 영업시간 정보가 잘못 기재되어 있더라고요. 분명 사진도 똑같고 리뷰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삼십 분을 근처 커피숍에서 아아와 아이스 모카를 먹으며 때웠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테라스 카페고요. 아아는 산미가 가득하고 아이스 모카는 싱거웠어요. 인테리어에 비해 커피 맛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모카 칠십일 리라 오천오백 원. 우리나라 한 잔 값이네요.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되네르 케밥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날 첫 손님이었어요. 고기의 크기가 가게의 자존심이라고 하는데 역시나 명성에 걸맞게 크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스푸파에서 영상으로만 보던 그 셰프 할아버지가 손수 고기를 잘라주셨어요.
저희는 고기 말이 하나, 샌드위치 하나 이렇게 주문했는데요. 고기의 맛을 좀 더 풍부하게 느끼고 싶으시다면 절대로 말이를 드셔야 합니다. 눈앞에서 고기를 커팅하는 모습을 보면서 케밥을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더라고요. 터키인들에게는 당연한 조합이라는 아이란과 함께 먹었는데 이때만 해도 좀 생소했어요. 아이란은 요거트 음료인데요. 터키에서는 케밥과 요거트를 같이 먹는 게 기본 세팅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이곳에 애증이 남아 다음날 또 방문했습니다. 두 번째는 오후에 방문했는데요. 손님도 많고 고기가 많이 작아져 있더라고요. 인기가 많아서 줄을 서는 경우도 있지만 회전율이 워낙 빨라서 순서가 금방 오니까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래요. 특히 여기는 할아버지가 마스코트십니다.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지금 당장 다시 가고 싶네요. 케밥 두 개, 아이란 하나, 백이십오 리라, 한화로 구천삼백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시아지구로 넘어가 볼게요. 아시아지구는 사실 관광지라기보다는 현지인들이 사는 곳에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자주 갈 일이 없었어요. 이스켄데르 케밥은 역시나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나온 곳인데요. 이곳이 원조집이라고 합니다. 음식이 나온 후에 버터를 끓여서 부어주는 게 시그니처인데요. 처음에는 버터를 안 넣고 서빙했던 실수가 지금은 시그니처가 되었다고 하네요. 제가 먹은 케밥은 소고기와 양고기가 섞여 있었는데요. 둘 다 다르게 맛있었습니다. 눈앞에서 부어준 버터의 풍미가 더해져서 냄새도 너무 고소했고요. 사이드로 나오는 요거트도 처음에는 어색하게 느껴졌는데 뭔가 터키인들에게는 피클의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재밌었던 건 중간에 직원분이 너희 가지 좋아해? 라고 묻길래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음, 좋아해 라고 했는데 가지 소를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서비스인가? 했는데 음, 아니야. 돈 다 내고 왔습니다. 조금 어이없긴 했는데 빵 위에 고기랑 가지소를 같이 얹어 먹는 건 진짜 꿀조합이었어요. 여러분도 꼭 가지소랑 같이 드시길 바래요. 이스켄데르 일 점 오 인분, 가지소, 콜라 두 개, 삼백사십일 리라 나왔고요. 한화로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레스토랑이 고급스러운 곳이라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제가 뽑은 베스트 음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고등어 케밥입니다. 마지막까지 되네르 케밥과 일, 이 위를 다투었는데요. 제가 고등어 케밥을 베스트로 뽑은 이유는 바로 희소성 때문입니다. 둘 다 너무너무 맛있었지만 되네르 케밥은 사실 가장 유명한 케밥 종류이기도 하고 터키뿐 아니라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잖아요. 물론 저희가 갔던 곳보다는 맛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등어 케밥은 너무 신선한 충격이었고요. 절대 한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을 것 같은 메뉴라 골라봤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두 군데 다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이렇게 저희가 이스탄불에서 먹어본 음식을 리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희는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떠났던 거라 사실 못 먹어본 음식이 많은데요. 다음 도시에서는 더 다양한 음식을 먹어볼 예정이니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뿅!
Merhaba. Yes, please. Opa, okay. Thank you. Opa, okay.